리턴즈라고 데모가 나왔더라고요. 한번 플레이하기 전에 그러면은 영상 한 번만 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 작곡 프로그램 뭔가 피브이 같아. 게임 피브이보다는 <laughs> 되게 무슨 기능 설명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약간 에이블톤 느낌도 있고, 그치? 흑백이라 또 약간 지금까지 나왔던 게임으로 치면은 웨이브원 같은 느낌도 있고. 빠브원. 상세 데이터가 실력 향상을 도와줍니다. 음... 시간 낭비 제로. 십 초 아래 연주하면 진입. 저거 궁금하긴 하다. 진짜 십 초 컷이 되나? 그래서 뮤싱크, 사실 스팀에서 되게 일찍 나왔던 리듬 게임이죠. 탭소닉 볼드보다도 아마 먼저 나왔을 건데 몇 안 되는 스팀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리듬 게임이었다가 이제 디제이믹스가 나오고 이지톤이 나오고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 게임들이 나오면서 우선순위가 밀렸던 게임이죠. 그 전세대의 게임이다 보니까 그랬었는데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에 리턴즈라는 이름으로 이 뮤싱크가 새롭게 리뉴얼 돼가지고 발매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데모판이 나왔는데요. 요거를 한번 오늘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이웨어 뮤싱크 뮤싱크 리턴즈. 오, 근데 되게 타이틀 화면부터 엄청 아방가르드한데? 진짜? 말 맞다나? 약간 명일방주 이런 느낌 나. <laughs> 세련되긴 했네 여기까지는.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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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스타트 스타트. 엥? 아, 마우스 클릭해야 시작하네요. 네. 키보드로 안되고. 오, 이 키, 사 키, 육 키. 야, 이거 좀 옛날 이지투온 느낌 나지 않냐? 이지투온 한 이천십삼 정도? 옛날 그런 느낌 나는 좀 인터페이스인데? 근데 그거를 이제 요즘 감성으로 세련되게 하면 이런 거 나올 것 같아. 일단 이 키, 사 키, 육 키를 지원한다고 하는데 우선은 게임이 어떤 느낌인지 알고 싶으니까 사 키부터 간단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Easy, Hard, Inferno. 이걸 여기서 고르라고 하네? 일단 뭐 하드부터 들어가 볼까? 뭐야? 아, 데모판이라서. 와, 뭐야? 아, 정크림의 Life is Harmony, 이거 Life is Piano 후속곡인가 보네요? 오, 야, 뭐가 많다. 자, 그러면은 일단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ife is Harmony. 아니지, 오디오까지 건드려야지. 아시오 같은 거는 따로 지원 안 하나 본데요? 비지에이 재생도 일단 켜놓자. 켜놓고, 음. 음, 일단 Life is Harmony 한번 가볼게요. Ready to play, go! 어우, 로딩 빠른데? 오, 디에프제이케이? 오.
소리가 좀 크네, 기본 소리가. 아, 저거 밑에 나오는 저 타이머가 곧 끝날 때까지 남은 타이머네. 음. 근데 지금 이 뮤싱크라는 게임이 전작이 최고 판정이 일 밀리세컨드인 걸로 유명했단 말이죠. 정확히 말하면 세부긴 한데 과연 이번 작에도 그런 요소가 들어있을지 그 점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스코어가 딱히 안 보인다? 플레이하면서 콤보는 보이고 저 밑에 남은 시간 있는 지점이 아무래도 원래는 스코어가 있어야 될 지점이잖아요? 안 보이네? 여기 옆에 뜨는 게 해슬이냐고? 어, 그러네? 판정 옆에 저렇게 인디케이터가 세로로 있다. 나 근데 방금 전에 한번 삼 번 노트 절었거든? 근데 갑자기 exact가 보라색으로 뜨면서 위에 줄이 하나 가는 판정이 나왔어. 이거 세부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살짝 다른 방식의 exact를 한번 봤거든 아까? 음... 불안한데. 한번 보자. Result를 보면 대충 알겠지. 오. 오, 뭐야. 오. Operation report. 아, 세부가 있다. 일단 있긴 있어. 그 아까 전에 봤던 게 이거였나봐. Exact 팔. 일단 에이피로는 쳐주는데 세부가 조금 갈렸고 평균 offset은 육 밀리세컨드였고. 오, 되게 뭘 많이 알려주네. 정보량은 되게 많다. 아, 잠깐만. 달성률 백이십이 점 공육. 야, 잠깐만. 야, 이거 있는 거 같은데? 야, 일 밀리 세부 있는 거 같은데 느낌이? 야, 설마 뮤싱크 리턴즈도 일 밀리야? 와, 진짜야? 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배속을 조금 올려서 플레이를, 아니 이거 마우스는 안 쓰는 게 좋을 듯? <laughs> 마우스 지원이 좀 애매하게 돼 있네. 키보드로 조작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옵션 이외에는. 디스플레이 효과 투디. 오, 쓰리디가 있네? 디스플레이 효과에. 드론 모드. 이거는 배치인 것 같고요. 키 사운드. 약강 없음. 노트 낙하 속도를 좀 올려볼게요. 일단 뭐 인게임에서 지원하는 건 조금 심플하게 돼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에스씨 누르면은 음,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자. 고! 음. 오. 뭔가 위에가 뭉툭해, 아! 뭔가 곡선이 됐다 싶더니 이런 의미였구만? 아! 방금 세부 튀었다, 그지? 어? 야, 키음이 있는데? 근데 뭔가 키음 구현이 조금, 키음이 조금 늦게 나오는 느낌이긴 하다. 이게 latency를 감안해가지고 기본 판정을 뒤로 밀어놓은 것 같은데 거기에 맞춰가지고 키음이 나오는 느낌이야. 살짝 위화감이 있긴 하네. 키음을 지원은 하네요, 일단. 브금 타이밍에 맞게 키음을 연주해보면 이런 느낌이거든? 살짝 밀리는 거 들려요? 오케이, 떼는 판정 없고. 하나, 둘. 봐봐, 살짝 뭔가 latency가 있지, 키음이. 이게 지금 저거 인디케이터에서도 영보다 조금 밑에 있을지언정 그렇게 많이 안 가 있는 상태에서 연주를 하는데 키음이 살짝 밀리는 느낌이 강하네요. 이 인디케이터 위쪽으로 와야 키음이 좀 편안하게 울리는 느낌? 음. 오, 뭐야. 깜짝아. <laughs> 키음은 일단은 끄는 게 나을지도? 아까 키음 끄니까 그렇게 위화감 없더라고. 일단은 끄자. 쓰리디 모드도 한번 해보긴 했는데 안 하는 게 나을 듯. 이번에 달성률 백이십일 점 뭐시기 나왔거든요. 일단 요거를 한번 all 세부를 넣어가지고 저게 세부가 실제로 있느냐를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해. 플레이 다시 투디로 돌리고 배속을 좀 더 올려볼게요. 이거 타이탄 블레이즈 요거 한번 해보자. 십 레벨.
가보자. 음, 이게 확실히 짧아지니까 좀 낫네, 플레이 환경이. 오, 근데 이번엔 또 빨라졌는데? 눕혀놓은 걸 세워놔서 그런가? 야, 근데 너무 흑백이라 잘 안 보여. <laughs> 아, 세부 셌다 방금. 아, 이게 노트가 너무 모노크롬이라 유아이도 그렇고 순간적으로 살짝 안 보일 때가 있네. 너무 쿠잉크야. 롱 노트 뗐는데 판정 있음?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저 겉에 테두리 뜨는 게 최고 판정인 것 같지 일단은? Exact에? 음흠. 이거 일단 잠깐만, 곡을 해봐야 좀 알 것 같은데 뒤에 배경 백팔 있지? 저거 투명도를 일단 좀 낮춰야겠다. 아, 저거 exact 위아래 선 뜨는 게 세부에서 벗어났을 때 빨랐나 느렸나 알려주는 거네. 아, 저거 왜 선 그어가지고 표기를 하나 했네. Exact하고 위에 선 그어주면은 fast exact고 밑으로 선 그어줬으면 slow exact고 그런가 보다. 야, 있다 이거. 백 퍼센트 있다. 없을 수가 없다. 지금 봤다. Fast 백팔십구, 슬로우 육백오. 야, 이거 일 밀리 무조건 있다. 진짜. 저거를 잰다는 거 자체가. <laughs> 자, 그러면 잠깐 설정을 조금 더 건드리고 나서 한번 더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있나 없나. 그러니까 점수의 어느 정도를 세부가 가지고 있는가, 점유를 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시 Life is Harmony로 돌아가 볼까?
오케이, 이거 백판을 어둡게, 어? 아, 잠깐만, 내가 건드린 게 play area 뒤를 어둡게 하는 게 아니라 비지에이를 끈 거구나? <laughs> 배경이 아니고 특효인가, 특효? 아, 이게 너무 약간 에이아이 번역처럼 직역돼 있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 판정 범위도 조금 밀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밑에 있었나? 판정 offset. 위치가 시각인 것 같고 판정이 눈인 것 같거든? 아, 근데 플러스가 빠른 거지 마이너스가 빠른 거지를 알려줘야지. 이런 거 원래 알아볼 때 그럼 한번 쭉 당겨보고 해야 돼. 극한으로 당겨보고 해야 딱 알 수 있어. 플러스가 판정선 밑으로, 그러니까 소리, 소리 판정 뒤로 미는 거고. 아, 이거 키밤이었구나. 키밤이 안 나오네. 그러네. 특효는 키밤이었고, 광주는 어? 아, 이게 키빔인가 보다. 그러네. 아, 이거 쉽지 않네. 이거 에이아이 번역인 것 같은데. <laughs> 하나하나 파가면서 알아봐야 되네. 쉽지 않네, 이거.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세팅을 하려면은 비지에이 뒤에 백판만, 그러니까 플레이하는 영역 뒤에 백판만, 그것만 불투명도를 낮추고 싶었는데 그런 옵션은 없는 것 같거든? 그럼 뭐 비지에이를 한 칠십 정도 낮추고 해볼게요. 밝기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일단 세부 퍼펙을 한번 넣어보자. 어, 요 정도면 보이겠지 뭐. 아마 퍼펙일 거거든? 일단 여기서 달성률이 몇이 나오는지를 봅시다. 이러면은 result 로딩이 좀 늦네. <laughs> 나오거든요? 자, 퍼펙이야. 달성률이 백이십이 점 영일 퍼센트거든요? 이게 콤보 십 퍼센트가 가산이 된 것 같고, 지금 exact 판정이 백십이 점 영일 퍼센트야. 이거 두 개 가산해가지고 백이십이 점 영일이 된 것 같거든? 저지 맵도 일단 하늘색으로 물들었고. 자, 이제 문제는 백이십이 점 영일 퍼센트와 내가 세부 퍼펙을 한번 다시 했을 때 이 스코어가 달라진다? 그러면 이제 있는 거죠, 아무래도. 그죠? 이게 지금 세부 일 픽이거든? 야, 보자 한번. 몇 퍼 나오나. 세부 마이너스 일인데, 아, 진짜 result 개기네. <laughs> 로딩. 백이십이 점 공일이었단 말이에요? 그래, 이거 뭔가 세부 잘 쳤다는 느낌이 났어. 되게 일정하게 쳤거든, 내가. 이거 있다.
아이디어 하나. 인디케이터를 십육으로 쪼이고 한 번 더 해보는 것도?
이거 뮤싱크 원작과 같이 이번 뮤싱크 리턴즈에도 일 밀리세컨드 세부 판정 있는 것이 유력합니다. All exact보다 일 세부 삑이 약 일 퍼센트가량 높게 나왔거든요.
세부 판정 리턴즈.
야, 이게 바로 뮤싱크다 진짜.
와, 맵다 매워. Scoring 하려면은 진짜 한도 끝도 없는 게임이 돌아왔다 이거지. 와, 미쳤네 이거. 이럴 거면 저지 맵이 아니라 히스토그램 같은 걸로 보여주는 게 낫지 않았냐고? 제 생각에는 그거를 공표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려는 생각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일 밀리세컨드를 노려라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이제 세부 퍼펙까지 다 했어? 그 다음에 할 거 없어? 그럼 해봐 같은 느낌? 이거는 뮤싱크 때부터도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거를 너무 오픈된 정보로서 줘버리면은 그거를 모든 유저가 볼 수 있고, 모든 유저가 볼 수 있으면 모든 유저에게 일 밀리세컨드를 해보라고 약간 추천한 것 같은 효과가 난단 말이야. 그래서 일부러 감춰놓은 것 같은 느낌? 이게 exact끼리도 퍼센트가 갈리는 걸 아는 사람만 파봐라, 그런 느낌에 가깝다고 나는 생각해. 파고들 사람만 해라 하고 의도적으로 감춰놓은 느낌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의도적으로 감춰놨다고 하기에는 이미 fast slow가 사백육십 개 백오 개를 보여주는데 <laughs> 아무래도 뮤싱크니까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그런 거를 체감을 하고 나니까 좀 어지러지하긴 하네요. 야, 씨. 아무튼 저희가 세부 판정이 있다는 거, 일 밀리세컨드 기존 뮤싱크에서 사용하던 일 밀리세컨드 세부 판정 존재한다는 거 검증했고요. 이번에는 조금 뭐 이키 모드라고 하는 신기한 모드가 있길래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한번 바로 임페르노를 박아볼까요? Go! 곡은 아까 전에 다 해금을 해놔가지고 Life is Harmony는 많이 들었으니까 메카코어로 일단 한번 해보자. 이키르 모드는 어떻게 하는 걸까? 오, 에프제이. 아, 여기 가운데 두 개. 어? 아! 에스디에프 전부 저, 그, 이식해. 아, 양쪽, 그러니까 에스디에프랑 제이케이엘을 한 라인씩 할당해 놓은 느낌이네요. 음. 막, 약간 옛날에 그, 아! 아, 연타 나오면 한손 트릴로 쳐야 되는구나. 하려고 했던 말이 옛날에 그 디제이메스 클래지콰이 에디션에 이 키보드가 있었거든, 이 버튼이. 어? 야, 잠깐만. 오, 야, 이거 이 키보드 고유의 어려움이 있다. 약간 뭐라고 할까? 디맥으로 치면은 오 버튼 공유키 삼 번이 양쪽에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느낌? 오, 유사 뮤즈대시 느낌이냐고? 뭐 굳이 비슷한 게임을 찾자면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거랑 느낌 자체는 많이 다릅니다. 플레이할 때. 공유키 두 개를 세워놓으면 딱 이런 느낌 날 것 같긴 해요. 현존 게임하고 비슷한 느낌은 많이 못 받긴 했어. 일단 계속 플레이해보죠. 음.
오호. 굳이 따지면 그거 비비드 스테이시스. 피씨 게임 중에서는 굳이 따지면 그게 그나마 비슷하네, 플레이 감각. 근데 이게 구 레벨에서는 어떤 그 공유키를 써야 하는 일자 연타 같은 것들이 약간 맛배기로 나오는데, 아까 그 십오 렙짜리 해보면은 좀 알 수 있을 듯? 어떤 느낌으로 본격적으로 섞는지? 여기까지는 그냥 맛배기인 느낌이거든요? 어, 근데 이런 식으로 어렵게 만드는구나. 이것도 신기하긴 하네. 음흠. 밑에 십오 렙짜리가 하나 있었단 말이야. 요것도 한번 해보자. 타이탄 블레이즈. 아니, 곡선곡 할 때는 마우스 안 쓰는 걸로. 이게 이 상태에서 내가 마우스를 들고 선곡을 하고 싶으면은 보통 여기 누르잖아요. 타이탄 블레이즈를 누르잖아. 근데 그러면은 이게 메카코어에서 한 번 더 선택한 것 같은 인식으로 들어가가지고 휠로 한 다음에 클릭을 해줘야 클릭이 들어간다. 그래서 요걸 한번 해보자. 얼마나 어려울까? 어떤 식으로 어렵게 만들었을까? 이 키를 가지고. 음. 공유키를 되게 고-, 적극적으로 쓸 것 같긴 하거든? 엄마? 오! 호! 호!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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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 <laughs> 아, 약간 타악기 게임에서 스트로크 하는 느낌으로 칠하는 건가? 따락, 따락? 공유키 강요는 아닌 것 같다고? 나는 강요 같은데 비피엠 이백에서 따닥이 그냥 넣어버리는데? <laughs> 아, 근데 강요라는 게 그걸 안 쓰면 못 치게 만들어, 못 치러, 못 치게 만들어놨냐 하면 그건 아니기는 해요, 확실히. 근데 사실상 쓰는 거, 그, 권장급에는 가깝다고 생각해. 강요까지는 아닐 수도. 사실상 쓰는 걸 전제로 만들어 놓은 것 같기는 해요, 패턴 자체는.
방금 저런 거 저런 거. 뭐 안 쓰려면 안 쓸 수는 있는데 저런 거 이백에 삼 연타 저런 거는 아무래도 치기 어렵잖아. 음... 이런 느낌으로 어렵게 만드는 거구나, 이 키가. 그래요. <laughs> 그렇구나. 오케이. 그럼 이제 육 키도 한번 해봐야겠죠? 육 키 인페르노 한번 난이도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 있는지 보도록 하자. 요거. 요게 아무래도 이번 보스곡인 것 같아. 타이탄 블레이즈 이게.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자. 어떤 느낌일까? 육 키에서 난이도를 올리면은. 음, 기어 크기는 꽤 넓어졌고 어떤 느낌의 패턴을 보여줄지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모 버전에서는 일단 십오까지만 풀려 있는 거 같, 있는 것 같네요. 호, 살짝 패드 패턴 같은 느낌이 있었다 방금. 여기도 그렇고. 어우, 야, 근데 가독성이 좀, 야, 좀 심하게 안 보이긴 한다 이거. 밀도가 높아지니까 진짜 안 보인다 이거. 많이 안 보이네. 음. 이게 키빔도 모노크로고 노트도 모노크로고 백바도 모노크로고 그냥 모든 게 흑백이다 보니까 일, 삼, 사, 육 번은 그냥 그렇다 치고 이, 오 번이 진짜 안 보여요. 와, 씨. 특히 저 키밤이랑, 아니, 키빔이랑 이, 오 번이 겹쳤을 때가 진짜 안 보여. 어우, 안 익혀, 안 익혀. 어우. 어우, 여기 재밌네. 지금 조금 위에를 봐야 보여가지고 판정이 위로 많이 튀고 있거든요? <laughs> 밑에를 보면 안 보여요.
야, 이거를 갈아엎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 진짜 안 보여요. 유아이 안 되겠다. 아니, 너무 좀 이쁘긴 하거든? 이쁜데 이거 하다못해 디폴트 스킨 세트이 여러 개 나와야 할 듯? 이걸로는 솔직히 고밀도 플레이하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너무 안 보여. 키빔의 끄면 그나마 좀 나을 듯? 근데 디폴트 상태에서 보이는 거를 담보를 해야지 커스터마이징을 해야만 보이는 스킨은 그거는 그거대로 잘못된 것 같거든. 좀 많이 안 보이긴 하네. 그거랑 별개로 패턴은 음 약간 십삼 번 사십육 번 제약 풀린 그런 패드 패턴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좀 강하긴 하네요. 아무래도 뮤싱크가 전에 모바일로도 나왔었잖아요. 스위치로도 이식됐었고 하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그런 기조가 조금 남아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근데 완전히 키보드 패턴이라는 그런 느낌은 조금 덜 들기는 하네요. 좀 패드 패턴 같은 느낌이 좀 있다, 아무래도. 자, 여러분, 아무튼 오늘 플레이해본 게임 최고 판정 일 밀리세컨드로 유명했던 그 뮤싱크의 후속작 뮤싱크 리턴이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좋은 면이든 나쁜 면이든 뮤싱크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뻐진 건 좋아. 유아이가 이뻐졌고 뭔가 되게 monochrome 느낌으로다가 해가지고 흑백으로 깔끔하게 나온 거 좋은데, 실제 플레이할 때 노트가 너무 안 보인다는 점이 조금 크리티컬합니다. 이게 사 키나 이 키나, 아 물론 이 키도 조금 특수한 면으로 해가지고 재밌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는 했는데, 이 키, 사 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그나마 볼만하거든요. 육 키가 진짜 안 보여. 이거 스킨만 있으면 해결되는 문제긴 한데 가독성적으로 조금 더 스킨이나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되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거랑 게임성 같은 거는 일 밀리세컨드 세부 판정 같은 거는 기존 뮤싱크 플레이어 분들은 원래 익숙했던 거니까, 그리고 뮤싱크의 아이덴티티가 약간 그런 느낌이니까 다른 게임 유저로서 뭐 이러저러 가타부타 할 건 아니긴 한데, 근데 좀 무겁지 않나 싶긴 합니다. 확실히 <laughs> 파고들기가. 야, 이게 퍼펙을 해도 세부 퍼펙을 해도 끝이 아니야. 이론치라는 게 있긴 있는데 도달하기가 너무 어려워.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아무래도 개발하는 쪽에서도 그거에 대해서 무겁다는 걸 인지를 하고 있었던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 세부치를 정말 세부 퍼펙을 여러 번 반복하지 않는 이상 눈치를 못 챌 정도로 해놨어요. 거의 많이 감춰놨어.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배려를 했나 싶기도 한데, 좀 빡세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무겁긴 하다. 악귀 입장에서도 무거운 사양이다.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이 키 모드 같은 경우도 굳이 따지면은 디제이맥스의 오 버튼의 삼 번 공유 라인을 양쪽에다가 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신선하긴 하고 재밌긴 하거든요. 근데 다른 게임을 하다가 이 게임으로 넘어오게 해주는 급의 재미였냐면은 그것은 조금 애매한 것 같다. 그 정도 급의 재미까지는 아닌 것 같다 하는 느낌? 굳이 따지면은 팝핀뮤직 신기체에 있었던 그 이 라인 모드랑 <laughs> 비슷한 감각이긴 했어, 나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뭔가 신기하고 재밌긴 한데 이거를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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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려고 이 게임을 할 정도는 아니다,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보면 리듬 게임적으로서 뭐 노트 입력 잘 들어가고 뭐 여러가지 기본적인 것들은 다 돼 있는데 조금 디테일한 부분들이 아쉽다 하는 그런 정도의 감상이었고, 아직 데모 버전이니까 그래도 고쳐질 요소가 많으니까 나중에 정출되고 나서 혹은 얼리 액세스로 나오고 나서 어떤 식으로 바뀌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볼 만한 그런 가치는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 이 영상에 안 들어가지 싶은데 이 게임이 피브이에서 게임을 틀고 나서 십 초 안에 첫 곡을 고를 수 있다, 바로 플레이 가능, 이거를 세일즈 포인트로 삼아가지고 피브이에서 강조를 했거든요. 저희가 이거를 한번 재봤는데 요거는 다음 기회에 다른 영상에서 아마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과연 실측 결과가 어땠는지 다음 영상을 기대를 해주십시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MUSYNX 리턴이었고요. 저희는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즘 리듬 게임 풍년이어가지고 할 게 너무 많다. 아마 당분간 리뷰 계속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